오늘 우리가 붙잡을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한 절 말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칠월 둘째 주 우리가 붙잡을 학원복음화 메시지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구원은 믿음으로만 누릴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셨거든요. 그 은혜를 받는 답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거죠. 오늘 우리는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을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내 것으로 살려고 하면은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하나님은 원래부터 인간을 하나님의 것으로 살도록 만드셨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것으로 살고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을 찾아서 그것으로 승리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느냐면요, 삼구삼을 기도로 연결해서 누리는 것입니다. 내가 성삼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알고 믿고 영접한 그 순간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구원의 은혜가 임합니다. 구원받은 나에게 하나님은 보좌의 축복 아홉 가지를 가지고 지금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보좌, 시공간 초월 이삼칠 빛의 응답으로 나와 함께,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생기, 에덴 동산의 복으로 나와 함께, 나와 교회와 업에 대한 전무후무한 축복으로 나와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이제 그 증거와 축복을 가지고 어디로 들어갑니까? 과거, 현재, 미래, 시대 살리는 응답의 여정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 보좌의 축복, 시대 살리는 응답, 이것이 나의 삶에 일어나도록 기도로 연결시키고 있으면요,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생각이, 또 이것을 움직이는 우리의 뇌가 영혼을 통해서 보좌와 연결되는 응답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그 세계와 내가 연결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때부터 어떻게 됩니까? 나의 부족하고 보잘것없는 능력 대신 무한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시공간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이시거든요. 왜 그게 가능하죠? 하나님이 시간도 공간도 만드셨으니까요. 우주를 움직이시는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지금도 쥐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그 능력과 배경을 가지고 내게 역사하시도록 하나님의 보좌의 세계와 나의 삶이 연결된다. 무엇으로 이 축복을 막겠습니까? 이때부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확실한 말씀이 보이고 이것이 정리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보고 씨비디아이피라고 합니다. 언약을 붙잡고 비전을 붙잡고 꿈을 가지고 이미지를 가지고 여정을 따라가고 있으면 하나님이 주시는 작품이 우리의 작은 practice를 통해서 나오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것이 발견되어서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을 내가 누리게 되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정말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이 이렇게 기도 속에서 보좌의 축복과 함께 말씀으로 발견됐다 라고 했을 때 나타나는 증거는 뭐냐면요. 내 생각, 내 주장, 내 계획이 무너집니다. 즉, 내 것이 무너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왜? 이것이 별로 효과적이지 않다는 사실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별로 나에게 도움 안 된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내 것, 내 주장, 내 고집, 내 이익 별로 중요하지 않고 필요도 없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무너지면 어떻게 됩니까? 이것이 무너져야 되는 이유는 뭡니까? 오직 그리스도가 되기 위해서입니다. 오직 그리스도 아닌 다른 것 나에게 필요하지 않구나. 오직 그리스도 아닌 다른 것 나에게 별로 유익이 되지 않는구나. 오직 그리스도 아닌 다른 것 나에게 손해되는구나. 나는 그것 붙잡고 살아갈 만큼 가치 없는 인생이 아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지금 유대인 중에서 기독교인 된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바울 시대 말이죠. 근데 이 사람들이 여러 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었지만 이것을 가지고 자기들이 복음 막는 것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그 당시의 장점이 뭐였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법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보고 율법이라고 하죠. 또 하나님이 주신 시스템이 있었습니다. 그걸 보고 제도라고 하죠. 또 하나, 어, 그 안에서 일어난 여러 가지 흐름들이 있었습니다. 이게 전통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이렇게 해야 승리한다고 하는 그 법과 하나님이 만들게 하신 시스템이 있었고, 이 속에서 이 시스템과 이 법을 따라오니까 이런 축복을 받았더라 하는 전통이 나왔는데, 이게 굉장한 장점 아닙니까? 근데 이것을 복음을 빼고 붙잡은 겁니다.
복음을 중심으로 붙잡아야 되고 복음을 설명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것을 주셨는데 유대인들이 복음은 놓치고 이것만 붙잡게 된 것입니다. 복음의 내용을 설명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포장지 껍데기를 주셨는데 유대인들은 껍데기만 붙잡고 복음의 내용, 복음의 핵심은 잊어버린 겁니다. 이러니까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사람 중심이 되어가지고 전부 판단하는 겁니다. 율법을 지켰냐 안 지켰냐 이걸 가지고 판단하죠. 그래서 이거 가지고 못 지킨 사람 비판하죠. 정죄하죠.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처벌하는 겁니다. 이런 시스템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십계명을 주셨다. 왜 주셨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 살리라고. 하나님 사랑하고 사람 사랑해서 생명 살리라고. 근데 사람들은 어떻게 하기 시작했냐면요. 유대인들이 어떻게 하기 시작했냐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 회복하고 복음 누리면서 그 능력 가지고 힘 얻어서 사람 살리는 그것을 잊어버리고 나니까 십계명 지켰냐 안 지켰냐 돌아다니면서 이걸 감시하는 겁니다. 십계명 어긴 사람 있냐 없냐 이걸 가지고 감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십계명 위반한 사람 빨리 찾아서 죽여버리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완전히 방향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유명, 중요한 제도들이 있었습니다. 정결에 대한 예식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깨끗함을 입어라. 의도는 뭐였습니까? 복음 붙잡아라. 오실 메시아 그리스도를 바라보라는 거였거든요. 그러면서 삶의 건강도 회복해라 이거였거든요. 근데 무엇을 하고 돌아다니냐면 누가 정결 예식을 감히 어기고 돌아다니지 하면서 찾아가지고 잡아서 감옥 가두고 고문하고 처형하고 이거 하고 싶어서 지금 날뛰는 겁니다. 이러니까 결국 어떻게 됩니까? 이걸 한다 안 한다 가지고 주장하다 보니까 그 율법과 제도와 전통의 주인 되신 예수님이 오셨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이단 만들었어요. 얼마나 웃긴 일입니까? 예수님을 정죄해가지고 이단으로 만들어가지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리고 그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드디어 발견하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알고 믿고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 된 사람들, 예수 믿고 구원받고 이 복음 전해서 사람 살려야 되겠다는 전도자들 이단으로 정죄하고 잡아가두고 또 처형하고, 그러니까 완전 반대 방향으로 가버린 거죠. 실패할 수밖에 없는 방향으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맞는 것이고 옳은 것이고 좋은 것이고 훌륭한 것인데 이게 복음을 막는 쪽으로 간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것 때문에 실패, 저주, 재앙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현장에 실패와 저주와 재앙이 가득하다.
심지어 신앙생활 오래 하고 교회 열심히 다녔는데도 자꾸 안 된다, 자꾸 무너진다면 빨리 생각해 봐야 됩니다. 복음을 붙잡아야 되는데 복음 빼고 껍데기만 붙잡았지 않느냐. 이러면 문제 올 수밖에 없죠. 이것을 두고 전도자 바울이 지금 메시지를 던지는 겁니다. 왜냐? 이 틀린 각인 뿌리 체질이 너무 오랫동안 사람들을 지배하고 있었거든요. 이게 바울에게 있는 실제적인 고민들이었어요. 지금 할례를 받은 사람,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제도였죠. 이 할례자들이, 유대인들이 복음을 받았어요. 그래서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죠. 근데 무할례자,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들, 이방인들도 복음을 받았어요. 이 사람들도 믿음으로 구원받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두고 그러면 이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해야 되냐면, 아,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대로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될 것이라고 했는데 그 말씀이 성취되었구나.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모든 민족에게 가서 제자를 삼으라고 했는데 그 모든 민족이 복음을 받게 되었구나. 하나님의 은혜 너무 감사하다 해야 되는데 유대인들이 이 사람들을 가지고 율법 기준으로 비판하고 판단하고 정죄를 한 겁니다. 너네 율법 안 지키면 구원 못 받는다. 할례 받아야지. 예수 믿는다고 되냐? 예수 믿는 것만으로 되겠냐? 안 되지. 라고 거짓말하고 속임수를 쓰는 거예요. 그게 사탄의 전략이죠. 왜? 복음만이 사탄을 무너뜨릴 수 있는데 복음 빼고 복음을 약화시키고 복음 아닌 다른 것을 자꾸 전달하게 만드니까. 근데 게바, 베드로 본, 베드로 아닙니까? 베드로를 보고 게바라고도 하거든요. 본명은 시몬이고 예수님 붙여주신 별명이 게바 또는 베드로예요. 근데 게바도 여기에 속아 넘어간 겁니다. 무할례자들하고 식사를 하게 되었거든요. 이방인 신자들하고 식사를 하게 되었는데 이 사람들이 와가지고 시비를 거는 겁니다. 아니, 이방인하고 식사를 함부로 하면 되겠냐? 할례를 안 받은 사람하고 식사를 같이 한다는 건 당신도 율법 어기는 거 아니냐? 정신 똑바로 하라고 라고 하니까 베드로도 쫄아버렸다니까요. 그렇게 해가지고 아 그런가 하면서 아, 욕먹기 싫으니까 그냥 퇴장해버린 거예요. 그 식사 자리를 떠나버렸어. 여기에 그래서 속아버린 거예요. 나중에는 바나바까지도 바울하고 같이 전도운동했던 바울에게 그, 어, 초대교회 성도들을, 초대교회 전도자들을 소개하고 인사시키고 해서 바울이 초대교회 예, 예수 믿는 공동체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중요한 다리 역할을 했었던 그 바나바조차도 그들의 외식함에 미혹되었다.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중요한 전도자들도 착각할 만큼 지금 사탄이 교묘한 함정을 파가지고 사람들을 실패시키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뭘 발견해야 됩니까? 복음이 오직이 되고 복음이 최고 우선순위, 모든 것의 절대 우선순위가 되지 않으면 내 생각, 내 주장, 내 가치 판단이 복음보다 앞서게 되거든요. 이게 안 되면은 사탄에게 틈을 준단 말이에요. 마귀는 이걸 가지고 틈 타고 들어와서 복음이 오직이 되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복음이 누려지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복음이 전달되지 못하도록 방해해서 결국 실패, 저주, 재앙으로 다시 돌아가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시간에 다시 한번 결단해야 되겠습니다. 참 복음을 우리가 정말로 붙잡아야 되겠다. 이 참 복음만 정말로 제대로 붙잡아야 되겠다. 그래서 바울이 책망합니다. 유대인답게 살지 못하면서 유대인처럼 살게 하는 이게 맞냐? 너네도 율법 못 지키면서 율법 지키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 율법 다 지키고 그것으로 의롭게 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면서 다른 사람에게 강요하는 것, 그건 모순 아니냐? 자기는 안 되면서 다른 사람한테 시킨다. 이게 말이 되냐? 그래서 율법으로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다. 나의 의, 나의 노력, 나의 방법으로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한 이유가 뭡니까? 영적인 문제 해결이 안 되거든요. 아무리 노력해도 죄의 저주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바르게 살아도 사탄의 권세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노력하고 공부 열심히 하고 성공해도 지옥 배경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인간 스스로는 죄와 사탄과 지옥이라는 근본적인 영적 문제에 이길 수가 없고, 이것 때문에 오는 근본 문제, 우상 문제, 정신 문제, 육신 문제, 내세 문제, 후대 문제에서 못 빠져나오죠. 그게 지금 현장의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이 영적인 문제 인간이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직접 구원의 길을 여셨어요. 인간은 하나님께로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사탄의 권세 깨뜨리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시고 모든 죄와 저주에서 인간을 해방시켰어요. 모든 문제를 근본적으로 십자가에서 다 끝내버렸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어떻게 받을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함으로 내 속에 받아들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다. 그 사랑으로 구원받는 믿음이 우리에게 임했다. 이것을 오늘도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으로 의롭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의로운 사람 아닌데, 우리는 올바른 사람 아닌데, 우리는 너무 죄를 짓고 실수 많이 하는데 하나님은 잊어버렸다는 겁니다. 삭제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나는 그런, 나는 너를 그렇게 본 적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너는 의롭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의롭게 된 하나님의 자녀, 의롭다 일컬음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내 인생의 방향은 어디에 있습니까? 내 인생의 방법은 어디에 있습니까? 오직 그리스도만 내 안에 사시는 것이요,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것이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의 삶의 답이고, 이것이 우리의 삶의 방법이고, 이것이 우리의 삶의 방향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이 여러분에게 각인되는 이번 한 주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더 이상 내가 사는 건 아니죠. 그리스도만 내 안에 사신다니까요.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다니까요. 죽었는데 내 주장이 어디서 나오겠습니까? 죽었는데 내 생각이 뭐가 나오겠습니까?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그리스도만 내 안에 사시는데 왜 내가 내 거 가지고 고집하겠습니까? 우리는 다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왜냐? 그건 나한테 도움 안 되니까요. 오직 그리스도 붙잡는 이것이 나에게 최고의 가치고 최고의 행복이고 최고의 유익이라는 사실을 알았으니까요. 그래서 이것을 누리는 우리의 평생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세상이 나를 통해서 무엇을 보게 되어야 되겠습니까? 결론입니다. 세상이 보게 되어야 할 나. 이거는 어떤 존재여야 되겠습니까? 나의 상태가요. 세상이 나를 봤을 때 나의 상태가 어떻게 보여야 되느냐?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새 생명 된 것에 대한 감사가 넘치는 나. 감사하는 나. 이렇게 돼야 되지 않겠어요? 세상이 보는 나의 현주소는 어디에 있어야 되겠습니까? 저 사람 지금 어디에 있냐? 오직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잖아요. 이제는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자. 이게 나의 현주소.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인생이 된 거죠. 이제부터 내 인생의 방향은 어디 있습니까? 나는 무엇을 위해서 살아갑니까? 오직 그리스도를 위하여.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리고 부활하신, 나를 가장 사랑하시는 그리스도, 그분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이 나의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요 상태와 요 현주소와 요 방향이 나에게 정말로 이십사 시간 누려지고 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만 나오는 이십오 보좌의 능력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간에는 한번 묵상해 봤으면 좋겠어요. 나를 보는 사람들이 나에게서 지금 무엇을 보고 있을까? 나는 나를 보는 사람들이 나에게서 무엇을 보게 할 것인가? 여기에 대한 묵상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머리 쓸 줄도 모르면서 머리 쓰는 사람, 이렇게 해가지고 티가 나서 사람들한테 비웃음 당하는 인생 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불신자하고 똑같이 편 나누고 싸우고 내가 맞다, 네가, 네가 맞다 이렇게 해가지고 싸우는 그런 인생 속에 같이 휘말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누가 봐도 불쌍한 인생이다. 누가 봐도 쩌리 인생이다. 누가 봐도 폐급 인생이다. 누가 봐도 찐따 인생이다. 이렇게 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누가 봐도 진짜 노잼 인생이다. 또는 야, 저 집은 잘 사네. 금수저네. 부자여서 좋겠네. 이런 인생. 진짜 열심히 한다. 진짜 노력한다. 이런 인생. 그렇게 보여지진 않습니까? 우리의 인생은 나라는 것이 나타나는 그 인생 아니고 오직 그리스도가 되어지고 오직 그리스도가 누려짐으로 그 안에서 모든 것이 발견되는 인생 되도록, 오직 그리스도인 인생으로 남게 되도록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충만케 되는 한 주간과 평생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많은 이야기를 했겠습니다. 했습니다만 요것 하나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이것이 우리의 삶의 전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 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인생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인생이요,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인생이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인생으로서 오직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그리스도의 증인, 그리스도의 제자 되게 하옵소서. 그 비밀 누리기 때문에 내 것이 필요 없고 내 생각, 내 주장, 내 이익이 필요 없음을 확인하고 체험하고 현장에서 그리스도만 누리고 증거함으로 모든 것 되어지는 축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을 방해해서 내 것을 가지고 공격하고 틈을 타서 결국 오직 그리스도 누리지 못하게 하는 사탄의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지금 이 시간 결박되어 떠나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